예! 요즘 선생님이 좋아하는 게임이에요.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게임을 좋아하나요? 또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이 있나요? 티비, 인터넷, 그리고 스마트폰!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티비, 인터넷, 스마트폰을 디지털 친구라고 부를게요. 이 디지털 친구들을 모두 만날 수 있는 캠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그리고 이 캠프에 오면요, 우리가 좋아하는 친구들과 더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습관을 심어준다고 하는데요. 이 캠프가 무엇일까요? 짠! 이천십이 년 좋은 습관 만들기 프로젝트 Habit Camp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일월 십육일부터 일월 십팔일 이박 삼일까지 함께하는 Habit Camp에 모두 함께해요.